무상함은 이제 또 불교의 한 축이에요. 그러니까 모든 게 변하고 다 변하고 모든 게 다 공하니까 내가 어떤 거에도 집착하지 말자. 변하고 변하는 건데 내가 너무 집착하면 어떻게 돼요? 괴롭죠. 내가 왜 괴롭게 나 스스로를 만드냐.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무상하니까 내가 집착이 사라지면 오히려 내 마음이 편안해져요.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니까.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분명히 살아있어요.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 삶은 살아있고, 물론 변하는 거지만 확실하게 맛도 있고 색도 있고 소리도 있고 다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. 순간 찰나생 찰나멸이라 바로 변하는 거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살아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다. 야, 지금 모든 게 다 그냥 허망하니까 에라 모르겠다, 그냥 나 관심 없어, 그냥 막 살 거야. 또는 그냥 나 죽을래, 뭐 의미 없어. 그렇게 할 수도 있는 반면에 또 동시에 지금 이 순간만큼은 살아있으니까 내가 지혜를 발휘해서 이 순간을 충만하게 살래. 그것도 둘 중에 하나, 한 장 차이예요. 삶은 한 생각 차이로 완전히 다른 길을 걸을 수 있구나. 한 생각, 지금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 순간을 내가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나의 지금 삶의 길을 찾고 그렇게 충만하게 살아야겠다라고 여기면 항상 순간순간이 아름다워요. <laughs> 힘들어도 아름다워요.